주산전아 내 마음을 잘 닦읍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에 대한 부분 저점에서 다시 올려주는 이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이건 뭐 정치가 요즘에 좀 재밌죠. 보면 대통합 대사면 꺼낸 이재명, 복당 열린민주통합 급물산 탄화, 보수 대통합론에 맞서 지지세 영끌 포석, 이낙연 측 향한 합 차원도. 뭐 누가 대통령 될지 보면 우리 같은 서민의 삶은 크게 달라지진 않죠. 보면. 근데 투표는 잘해야죠. 저는 보면 진보 보수도 아닌 산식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16만원에 대한 부분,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요런 어떤 가격선에서 재차 반등에 대한 모습이 굉장히 거래량 터지면서 굉장히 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48,200원에 48,200원에 하단선에서 주가에 있어서 들어올려줄래요 모습, 거래량 터져줄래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 48,200원에서 저점에서 이거 들어올려주는. 자, 보면 씨젠에 대한 부분, 형들아, 씨젠 레전드 아니나요? 보면 씨젠 없으면 K방역도 없었어, 법이요. 그렇게 해서 키트에 대한 어떤 제왕이지 우리가. 그렇게 해서 자, 코로나 특수. 자, 2년새 씨젠 149배, 바이오니아 32배 생산능력 up이 됐다. 그래서 지금 법이야 with 코로나라고 하지마. With 코로나? 진짜 또 확진자 5,000명 넘어가면 또 난리나 보면. 근데 근본적으로 코로나를 참 보면 또 많이 이렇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은 또 있죠. 자, 진단키트 수출 감소세, 코로나 장기화 공급 안정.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대비 차원에서 생산 능력 증대를 결정한다. 그래서 씨젠이 작년 코로나 제품 매출 3배 증가. 그래서 with 코로나 정책 경구용 치료제 임박했다는 그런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특수를 노린 국내 진단키트 업체의 성장 둔화가 예견된 그런 어떤 상황에서 생산 능력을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다. 그래서 높아진 글로벌 인지도를 발판으로 코로나 이후에 대비하려는 그런 어떤 차원. 대비하는 거 이거 잘한 거야 보면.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 출시와 당분간 코로나 진단키트 수요가 클 것으로. 엄청 크지 보면 형들아. 앞으로 이런 부분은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많을 가능성 높습니다. 그러니까 준비하지, 많지 않으면 준비를 왜 하겠어 보면. 그래서 우리가 레전드 되니까 준비하고 있어 보면. 준비할 것도 없어 보면. 즐겁게 하루하루 살아가면 되지 보면. 그렇잖아 형들아. 자, 이런 어떤 부분, 그렇게 해서 뭐 다른 어떤 씨젠, 바이오니아, 휴마시스, PCL 뭐 이렇게 해서. 자, 업계에 따르면 코로나 발발정이 2019년 월 21만 6천 테스트였던 씨젠의 생산 능력이 2020년 월 2천만 테스트. 와, oh my god destiny. Welcome to 2천만 테스트 느낌 하니까 이거 굉장하죠 보면. 그래서 올해 월 3240만 테스트를 확대하는 바이오니아의 생산 능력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280만 테스트를 생산할 수 있는 파스엘의 시설 확장과 장비 추가 구매를 통한 공장 신설을 확대하겠다는 그런 어떤 부분을 밝혔죠 보면. 그래서 수젠텍이 지난 7월 전환사채 유상증자를 통해, 뭐 수젠텍 얘하고 우리는 상관없으니까. <laughs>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더욱더 좋아진다 모습. 자, 이렇게 해서 최근에 진단키트 수출이 좀 감소했었던. 근데 형들아 또 이게 이 보면 5차 대유행 또 있어 보면. 물론 5차 대유행이 없었으면 좋겠어. 또 온다 보면. 자, 그렇게 해서 보면 끝날 듯 말 듯 4차 유행 당국 with 코로나 후 5차 유행. 이거 5차 또 있는데 뭐 보면. 와, 우리 같은 서민들 진짜 고생이 많습니다. 보면 한 번뿐인 인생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성공적인 인생이란 무엇일까요? 내 안에 어떤 행복을 추구하는 인생? 뭐 그렇게 해서 자, 보면 4차 유행이 지속되는 가운데 서울 광장에 마련된 이렇게 임시선별소 검사소에서 시민들이 검체를 검사를 기다리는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지금 이 2차, 5차의 어떤 내관은 빵 터집니다. 보면 또 큰일 나 보면. 그렇게 해서 이 5차 유행이 또 생기면 진단키트 수요가 또 늘어날 수밖에 없는. 자, 해외 등의 해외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with 코로나를 실행할 경우 예방접종 완료 수개월 뒤 백신 효과가 야, 그건 백신 효과가 떨어지는 시기와 맞물려 제약산의 어떤 가능성을 이게 그 배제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게 백신 만드는 놈들이 이 설마 이게 효능에 대한 부분을 이게 좀 그래갖고 이게 진짜 좀 그렇죠. 보면 효능을 좀 지속적인 걸 만들어야지. 뭐 몇 달 안에 또 효능이 없어지면 또 맞아야 되면 또 그렇잖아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요, 요런 어떤 부분 볼까요? 자, 내년 코인 과세, 세종시 정부 부처에 근무 중인 1급 공무원 A씨는 내년부터 시작되는 정부의 암호화폐 과세 계획에 걱정이 많다. 그래서 지금까지 공직자 재산 공개에 코인 보유 현황이 별도로 등재되지 않았는데 내년 코인 수익 과세가 시작돼 개인별 수익이 파악되면 재산 공개 대상에 포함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A씨는 직무상 연관이 없지만 부처 내에서 코인 투자라는 꼬리표가 달리는 건 부담스럽다는 이런 어떤 이 코인이 지금 장난 아니죠. 그래서 현행 고위 공직자 재산 공개는 중앙과 지방정부 4급 이상의 공무원하고 이렇게 보유 예금과 주식, 채권은 물론 부동산과 차량, 예술품도 공개 대상인. 코인 투자가 급부상하면서 암호화폐를 재산공개 대상에 편입시키기 위한 논의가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공직자가 재산공개 때 코인 투자 내역을 공개하도록 하는, 그래서 야, 코인도 재산공개 신고하는 게 맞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직자 재산공개를 담당하는 인사혁신처의 관계자는 국회에서 관련법이 통과되면 암호화폐를 재산공개 대상에 편입할 계획에 있다라는. 그래서 최근 모든 코인 거래용 계좌의 경우 실명 인증을 받게 됐다는 점, 재산공개 대상 편입 가능성을 높이는 이유다. 그래서 기존에 실명 인증이 필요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모든 코인 거래가 실명 계좌로 이루어지는 만큼 공직자들이 보유한 코인 거래도 뭐 이렇게 이런 부분들. 아니 형들아, 코인에 대한 부분, 코인보다 우리 씨젠이 더 좋잖아 보면. 그렇게 해서 지금 씨젠이 바닥입니다 형들아. 지금 눈 깜짝하면 캠프파이어 나와 보면요. 힘을 내자 우리. 우리가 돈이 없지 자존심이 없는 건 아니잖아 형들아. 커피 한잔해. 우리 같은 서민들 진짜 잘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씨젠 잘 나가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laughs> 60분 형들아, 뭐 모든 건 우리 형들 좀 웃으시라고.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주식시장 있으면. 자, 60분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60분봉에 대한 부분 추가가 너무 떨어졌잖아 보면 뭐 이렇게 많이 떨어져 보면 요런 어떤 상황에서 자 보면요, 48,200원에서 서서히 이게 들어올려주고 있습니다 형들아. 이거 패턴에 대한 부분 좋아. 서서히 들어올려주면서 굉장히 나중에는 불기둥이 나와주면서 나이 따의 모습으로 엄청나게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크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굉장히 좀 레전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월봉에 대한 부분과 자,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선에서 형들아, 48,200원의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 슈팅이 불기둥이 큼직하게 나와줄 수 있는 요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볼 수가 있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48,200원이 되죠. 여기에서 눌려주다가 진짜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부분, 거래량 터져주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강한 어떤 상승 랠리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아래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고맙습니다.